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로 이십이 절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살면서 누구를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방향이 바꿔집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고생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하여 성공한 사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역시 그 사람도 인내를 가지고 노력해서 축복의 성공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좌절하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바라보고 같이 교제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역시 그 사람도 삶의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옛말에 시부모로부터 학대받아서 살아온 사람은 나중에 자녀를 결혼시키면 며느리에게 똑같이 시집살이를 시킨다는 그런 말이 거의 맞습니다. 오늘 이 말하면 뜨끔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누구를 바라보고 무슨 영향을 받았느냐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든든한 교회도 이러한 영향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하는 장로님, 기도하는 권사님, 기도하는 성도들을 쳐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러한 분들을 바라보며 그 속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믿음의 후배들에게, 자손들에게 전해져야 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봐도 성도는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성경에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잘 찾아보시면 첫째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을 것이라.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또 둘째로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 보면 하나님의 빛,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셋째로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스데반이 성령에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봤어요. 하늘 우편에 계신 인자를 보게 됩니다. 넷째로 민수기 육 장 이십육 절 보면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이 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영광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이 내 눈이, 이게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바라본다는 말씀의 뜻은 주목하다, 시선을 집중하다, 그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이것을 본문 시편 이십오 편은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십오 편 일 절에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삼 절에 주를 바라는 자들은, 십오 절에 여호와를 바라보면, 이십일 절에 내가 주를 바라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해바라기는 해만 쳐다보다가 해 닮아서 해바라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만 바라봐야 주님 닮아가고, 그래서 주 바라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예? 우리는 누구를, 무엇을 바라보느냐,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자꾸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에 아주 취해버려서 타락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와요? 예수님, 하나님 바라보고 나오는 거예요. 누구를, 무엇을 바라보느냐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했는지 시편 이십오 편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첫 번째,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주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본문 이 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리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말씀이에요. 부끄러움은 원수들에게 굴복당함으로 인해서 받는 수치를 가리킵니다. 다윗은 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하나님께 피하고 살아야 합니다. 시편 칠 편 일 절이나 십팔 편 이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끄럽지 않으려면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입니다. 또 본문 이 절에 보면 나의 원수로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함으로 나는 부끄럽게 하지 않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즉 원수가 나를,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 여러분, 내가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시편 사십일 편 십일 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자, 왜 주님만을 바라봐야 됩니까? 두 번째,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절대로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사 절에 강하고 담대한 사람은 주님만 바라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이십 절에 보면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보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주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만 바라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 절을 꼭 기억하세요. 여호와를 바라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요. 재물이 옵니다. 그리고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나를 괴롭히고 악하게 굴고 힘들게 하는 원수들이 아주 그냥 끊어질 것을 우리의 눈으로 똑똑하게 보는 날이 오게 해주신다는 거죠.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원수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된다고 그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까닭없이 속이는 자는 수치를 당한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부끄럽게 만드시는 분, 시편 육 편 십 절. 또 악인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시편 삼십일 편 십칠 절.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들에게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시편 삼십오 편 이십육 절의 말씀은 누가 나를 힘들게 하고 우리 나를 능욕하고 사기치고 짓밟고 욕하고 능욕하는 자들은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시편 칠십일 편 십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주님만 바라봐야 되느냐? 자, 세 번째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입니다. 예? 다윗은 본문에서 자신의 처지를 포수의 그물에 걸린 새에 비유함으로 자신이 원수들에게서 포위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할 때 자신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요, 어리실 적에 시골에서 자라면서 우리 때는 보릿고개도 겪어서 참 어려웠어요.
그때는 참새를 잡아먹으면 안 걸렸어요. 지금은 참새 잡으면 안 돼요. 그때는 괜찮았어요. 배고프니까 잡아서 먹게 놔뒀어요. 그래서 저도 참새 많이 잡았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새들에게 참 미안한 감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그 그물을 담에다 쳐놓고 그냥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놓고 아침에 일어나면 그물에 걸려서 새들이 다닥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그 나머지 얘기는 않겠습니다. 또 한 번은 또 새를 잡는 방법이 이게 산태미 같이 이렇게 있어요. 거기다가 요렇게 세워놓고서는 딱 이렇게 올려놔. 딱 덮어. 그 안에다가 미끼를 넣어줘요. 맛있는 음식을 쪼아 먹으라고 놔주고, 줄을 가지고 멀리 한 백 미터 정도 숨어서 열하고 하루 종일 있는 거야. 새가 언제 들어나. 그러면 열댓 마리가 들어와. 그러면 줄을 딱 당기면 딱 덮어가지고 열댓 마리를 잡아버리는 거야. 그런데 한 번은요, 잡아서 이제 야 맛있게 생겼다. 그리고 건지러 가는데 바람이 확 부는 바람에 이게 들춰지는 바람에 새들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야. 아, 그 새는 바람 때문에 살았어요. 우리가 아무리 그물을 누가 쳐놔도요, 하나님이 우리를 딱 건져주면 산다. 그게 어린 나이에 생각이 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특별히 본문에 나오는 그물은 여러 가지로 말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 먼저 시험의 올무를 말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상의 염려와 근심의 그물을 말할 수도 있겠고요. 불신의 그물, 세상의 유혹의 그물, 여러 가지 그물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그물에서 빼내주시고 올무가 끊어지게 해주신다고 시편 삼십일 편 사 절, 백이십사 편 칠 절, 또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을 통해서 확신을 주십니다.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몇 가지 그물을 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게 뭘까? 첫째, 마귀가 시험의 그물을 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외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여러분, 성도들의 믿음이 떨어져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쇠하여진 것 같으면 마귀는 기회를 봐서 이때라 하고 성도들 앞에서 시험의 그물을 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성도는 시험거리를 만들지 말아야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상 유혹의 그물을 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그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랬습니다. 성도는 신령한 눈을 떠서 세상 유혹의 모든 것들을 분별해서 물리칠 줄 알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이나 에베소 사 장 십사 절에 그렇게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로는 염려의 그물을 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지나친 염려가 너무 많이 있는데 그 지나친 염려는요, 우리를 정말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세상적인 염려를 하면 할수록 마음이 어두워지게 되고 기쁨과 소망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신령한 눈을 떠서 모든 염려, 근심, 걱정하는 시험의 올무를 물리쳐야 합니다. 시편 십삼 편 삼 절의 말씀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 보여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의 뜻이 나오는데 하나님은요 여러 가지 뜻 가운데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 좌절, 포기 이거 되게 싫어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염려에 대한 얘기가 그래서 많이 나오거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즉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까 염려하지 말라겠어요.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봐도요, 거기에 보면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육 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이길 수가 있을까? 에? 여러분, 이걸 이기지 못하니까 내 힘으로 해보려다가 안 되니까 이기지 못하니까 두려움이 자꾸 생기면서 불안 초조하고 그러다가 우울증에 시달려서 그냥 극단적인 일도 하고 비극이 오는 거예요. 어떻게 두려움과 염려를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우울증이 안 걸릴까? 이런 말도 똑같은 얘기겠죠. 첫째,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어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같이 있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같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남이니라. 예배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하여튼 저녁 예배는 평생 안 나오는 거로 여기는 분이 있어요. 새벽기도, 철야기도, 수요예배는 뭐 이거 상상도 못하고 예배를 빠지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들을 때 마귀, 사탄, 귀신, 유혹이 다 떠나는 것입니다. 염려, 걱정이 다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다섯 번째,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뢰하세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입니다. 예? 여섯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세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염려 걱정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네 번째, 유혹의 그물을 치지 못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터집니다. 특별히 유혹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죄악의 유혹, 명예의 유혹, 권세, 지식, 재물의 유혹들이 너무나 많이 우리에게 덤벼옵니다. 이 모두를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죄악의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한 스승이 제자 네 명을 불러놓고 질문을 합니다. 죄의 유혹을 당할 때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한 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을 생각하면 이기죠. 또 한 제자가 바로 받아서 하는 말이 죽음 이후에 심판을 떠올리면 이기죠. 또 한 제자가 딱 맞받아서 하늘나라의 기쁨과 소망을 생각하면 이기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한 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음 뒤에 닥칠 지옥의 고통을 떠올리면 이길 수 있겠죠. 그 말을 들은 스승은 제자들을 향해서 끄떡하면서 너희들의 대답은 다 옳다. 그러나 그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주님이 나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고통의 피를 생각하는 것이 죄악을 물리치는데 더 없는 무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답을 줬다고 합니다. 우리는 죄악의 유혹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사탄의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사탄의 유혹은 어떻게 합니까? 사탄의 유혹은 욕심을 따라 행하게 만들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이에요. 또 사탄의 유혹은 마음을 미혹한다고 계시록 이십 장 팔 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유혹은 올무에 빠뜨리게 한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올무에 빠뜨리게 만들어. 자꾸 올무, 나쁜 생각을 하고 나쁜 짓만 해요. 제가요, 이 말을 하니까 떠오르는데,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를 유혹하는데 올무로 유혹해요. 아, 또 달콤한 거 유혹하기도 하고 또 우리를 아주 그냥 빠뜨려서 고통받게 유혹을 해요. 오라고. 한 번은 제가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 동네 애들이 나를 어떻게 괴롭히는지 몰라. 교회 다닌다고. 근데 교회 가서 우리 교회 집에까지 예배드리고 올라면 사십 분을 장화 신고 빠져가면 다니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나보고 교회 청소하고 가라 하더라고. 저는 내만 할 수 없거든, 그 당시는. 청소를 하고 늦게 집에 가는 바람에 중간쯤에서 사람 살려 그러는 거예요. 딱 보니까 누가 웅덩이에 빠져갖고 허부적거리는 거예요. 보니까요, 알고 보니까 우리 애들이 나를 빠뜨리려고요, 그 올무를 이렇게 파놓고서는 거기다 오물을 잔뜩 부어놓고 풀 같은 걸로 살살 덮어갖고 나를 빠뜨리려고 작정하고 했더라고. 근데 내가 빠진 게 아니라 나는 교회 청소하고 오는 바람에 그 아버지가 토끼뿔 뜯어고 오다가 거기에 빠진 거예요, 그 아버지가. 근데 나는 얼마나 착한지 그걸 건져주시면, 주면서 내가 그건 말 안 해야 되는데 했어. 회개했으니까 하는 소리요. 어르신, 어르신의 아들놈이 그랬어. 내가 일러버렸어. 그날 저녁에 보리타작이 일어나가지고 애가요 쩔뚝쩔뚝하고 다니는데 어떻게 시원한지 모르더라고. 그것도 안 일러야 하는데 일렀어 내가. 자기 아버지가 빠졌어 글쎄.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올무를 사탄 마귀들이 놔도 하나님이 안 빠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사탄의 유혹은 멸망으로부터 인도합니다. 유혹은. 아멘. 예? 사탄의 유혹은 멸망으로부터 인도한다. 그러니까 예, 뭐냐면 죽음으로 이렇게 더 끌고 가고 지옥으로 막 끌고 가요. 그러니까 사탄의 유혹 때문에 우리가 다 넘어지는 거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그런 말씀 있잖아요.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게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할 때 베드로를 향해서도 제자 아닙니까? 근데 주님의 고난을 만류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더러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 주를 위해서 살려고 할 때 방해하는 건 사탄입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야 주일날 끼고 야 놀러가자 놀러가 놀러가 놀러가자. 야 한 번쯤은 괜찮겠지. 유혹에 넘어갔다가 코 다칩니다. 먹고 살기 힘들 때 야 한 번 정도 십일조 떼어먹으면 괜찮겠지. 그 똑 떼어먹다가 끝납니다. 저는요 어릴 적에 보릿고개 때 대학교를 다닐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등록금도 없고요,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사실은 우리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아르바이트 한다고 대학교 등록금이 없어서 제가 미국 회사를 들어갔었어요. 시험 봐서 딱 붙었어. Fairchild Semiconductor Limited Company.
반도체 회사였습니다. 봉급이 꽤 많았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오십 퍼센트를 더 준대, 밤 근무하면. 그래서 밤에 들어가서 새벽에 나오는 거야. 아, 낮에는 그냥 공부하고 그냥 주 전도하고 다니고 너무 힘들었죠. 코피가 막 안 터진 날이 없었어요. 근데 첫 봉급을 줬는데 두툼하게 이만 누런 봉투, 옛날에 다 누런 봉투에 담았어. 거기다가 뭐 무슨 비 무슨 비 뭐 교통비 수당 해갖고 주는 거예요. 밤수당. 아, 대단해요. 그걸 호주머니에다 딱 넣고서는 얼마나 신바람 났는지 영등포 시장 가갖고요. 우리 어머니 아파서 누워 있었거든요. 어머니 뭐 좀 사드리고 용돈 뭐 하려고 가서 뭐 살라고 다 흥정해놓고 돈을 주려고 하는데 없어졌어. 보니까요, 감쪽 같아요. 겉은 말짱한데 속에 호주머니를 칼로 딱 잘랐어. 누가 뚝 떨어져 가져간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울었는지. 그 울면데 하나님 내 마음속에 딱 감동이 오는 거예요. 이놈아, 잘됐다 이놈아. 왜냐, 첫 열매는 내 거지 네 거냐? 어머님을 대접하고 싶었어도 첫 것은 하나님 건데 내가 그걸 떼먹은 거지. 그래서 거기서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 봉급 전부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십일조 철저하게 하는데 인간적으로 유혹이 오는 거야. 그 십일조 내고 하면요, 등록금이 모자란 거예요. 그럼에도 한 학기 내가 휴학을 해서라도 십일조 떼먹으면 안 되지. 그 십일조 철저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저 보세요. 얼마나 반반하게 생겼나. 나 축복 엄청나게 받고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유혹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못하도록 그거 잘라요. 끈을 꺾어내야 돼요. 예수님도 제자에게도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좋은 친구만 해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은 사탄아 물러가라. 가지치기를 잘해야 좋은 나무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 다 끊어버리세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왜 주님을 바라보라 하겠습니까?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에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는 줄 알아요? 본문 십육 절에 주여 나는 애롭고 괴롭사오니 나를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너무 외롭고 고독하다고. 그렇게 권세가 많은 다윗도 외롭고 고독했어요. 돈 있다고 명예와 권세가 있다고 외롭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면 다윗처럼 외롭고 괴로운 일이 생긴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 친구 많고 재물과 권세가 많아도 외롭단 말이에요. 고독하단 말이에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행복이 없단 말이에요.
두 번째, 마음에 근심이 너무 많다고 다윗은 본문 십칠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말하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이 절이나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에 나와요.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새기셔야 되지 않겠어요? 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까? 다섯 번째, 나의 모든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본문 십팔 절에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곤고와 환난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이라는 것을 깊이 깨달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는요, 마음을 어둡게 하고 더럽게 하고 마음을 둔하게 하고 악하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죄를 사할 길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를 하면 살인하고 뭐 강도질한 것만 죄인 줄 아세요? 영적인 죄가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비판하고 쑥덕대고 앞과 뒤가 다르고, 이거 다 죄악들입니다. 그래서 평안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주님만 바라보자고 말합니다. 여섯 번째, 왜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까? 나를 보호해달라고 바라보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가 없이는 일 분 일 초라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백사십육 편 삼 절에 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처럼 내가 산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볼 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나님밖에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음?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증명하고 있는 게 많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요약하면 세 가지입니다. 나를 보호하십니다. 나를 인도하십니다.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시킬 때 하나님, 하나님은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잖아요. 보호하시잖아요. 지켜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안 되는 거잖아요. 결론입니다. 성도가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에 소망을 두고 세상을 바라보면 볼수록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영적 육적으로 죽어가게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분께서 우리를 정결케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다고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우리의 소망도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다고 골로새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